예수와 하나되기 175번째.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누가복음 15장 29절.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탕자의 형은 탕자가 집으로 돌아온 일이 기쁘지 않았습니다. 탕자가 새 옷을 입고 잔치를 즐기고 있자 화가 났습니다. 그는 집에 들어가지 않고 아버지에게 성을 내며 자기를 위해서는 잔치를 해주지 않았다며 불평합니다. 탕자를 받아준 아버지의 행동을 불의하게 보고 아버지를 정죄하고 있습니다. 그는 오랜 동안 아버지를 섬겼지만 아버지의 아픈 마음은 외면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사랑이 없습니다. 아버지는 내 것이 너희 것이라고 하지만 그는 탕자를 쫓아내고 자기가 잔치의 주인공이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는 것은 오랜 동안 자신과 돈을 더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이웃을 나를 위한 수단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웃을 볼 때 자신의 마음이 무엇을 향하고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죽어 천국 가서 부귀영화를 누리라는 게 아닙니다. 사랑의 자녀로 영원히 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으로 살면 우리가 있는 곳이 하나님 나라로 변합니다. 교회는 하나님 아버지께 용서받은 자들이 모인 곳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것이 우리의 것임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을 위해서 태어났고 사랑을 위해서 살다가 더 많이 사랑하기 위해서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탕자의 형은 탕자가 집에서 잔치를 벌리고 있자 너무 화가 났습니다. 근데 소식을 들었던 것 같아요. 먼 나라에 가서 창기와 아버지 재산을 다 말아먹은 놈이라고 욕을 합니다. 아버지는 그를 집 안으로 들여보내고 싶은데 그는 들어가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그 집은 무엇일까요? 천국이죠. 하나님 나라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자기는 탕자를 사랑할 수 없기 때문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탕자에 대한 마음이 어렸을 때나 지금이나 사랑이 아니라 자기의 경쟁자로 보고 있는 것이죠. 이웃을 우리의 경쟁자로, 우리가 넘어야 하는 경쟁자, 나에게 해악을 줄 수 있는 관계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속에는 그런 게 잠복됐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이 두 아들은 그러면은 하나님과 너무나도 다른데 못됐잖아요. 사람이 둘 다른데 아버지를 너무나도 닮지 않고 자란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정말 이들이 아버지의 자식일까요? 여기 우리가 비유를 갖다가 아버지, 탕자의 이 아버지와의 비유를 갖다가 너무 확대 해석하면은 좀 이상하긴 하지만은 어머니가 없어요. 여기에는. 어머니가 좀 나오면은 더 재밌겠는데 어머니가 없어요. 그러면 우린 여기서 유추해 봅시다. 이 탕자 형과 탕자가 어쩌면은 다리 밑에 버려진 자식이었을 수 있구나. 그 아버지라는 분이 그들을 입양했을 수 있구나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는 버려진, 죄로 살다가 버려진 존재들이기 때문에. 누구 때문에 아버지의 입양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아버지의 자식으로 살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의 자식으로 살고 있어요. 근데 자신이 주제를 모르는 것이죠. 마치 내가 마땅히 이것을 누려야 하고 아버지께 존중받아야 하고 내가 탕자보다 높아야 되는 인간으로 생각되어지는 거예요. 탕자가 아버지의 재산을 갖고 떠났을 때 그도 유산을 받았어요. 유대인의 전통을 보면은 보통 장자에게는 2배의 재산을 주어요. 그러면 많이 이미 받은 것이죠. 근데 동생이 돌아오자 그 나쁜 놈이 또 내 재산을 가져갈까? 아니, 자기 재산도 아니죠. 아버지의 재산을 또 가져갈까 염려되고 아버지께 그렇게 존중받고 있는 것이 못마땅한 것이죠. 우리가 시기 질투심에 다른 사람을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진리를 따라서 아버지를 사랑하면 괜찮은데 우리가 늘 누구를 비교하냐면 인간을 비교하고 더 자기가 더 많이 갖고 안전하게 사는 것을 그것을 바라는 것이죠. 근데 아버지를 진정 모르기 때문에 이러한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진정 우리가 누구이신지 모르니까 자꾸 무엇인가를 갖다가 경쟁해서 가지려고 하고, 분명히 아버지가 말씀하시기를 내 것이 너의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 이게 마음으로 믿겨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내가 물질을 더 가지고 더 남들보다 더 우월하게 가지려고 하는 욕심이 생기는 것이죠. 막 이런 나쁜 본능, 지금까지 전쟁을 해오면서 살아온 이 본능이 인간의 마음속에 너무나도 가득하게 담겨 있어요. 오늘날 세상이 배고파서 죽는 사람들보다 많이 가지고 나눠주지 않거나 또는 남의 땅을 가지고 지배하려는 욕심에 의해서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그게 우리가 먹고 살려고 하는 문제가 아니라 남을 지배하고 짓밟고 그 위에 올라가서 살려고 하는 욕망 때문에 그러는 것이죠. 그러한 자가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지금 큰 나라들의 싸우는 것들을 보세요. 기독교 국가라는 하나님을 얘기하는 그들이 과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가 봐야 돼요. 어떤 곳에 휩쓸려 가면 안 돼요. 나는 아버지의 자식이고 나는 꼭 천국에 들어가야 되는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이 땅 위에서 산다는 것은 이곳이 하나님과 더불어 살 수 있는 천국이라는 거예요. 다른 것들을 마음의 중심에 두니까 자꾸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내가 사랑을 받는 것임을 깨달아야 되는데 그게 자꾸 안 되니까 내 사랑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죠. 모든 세상이 너를 먼저 사랑해야 된다고 주장하지만 성경에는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라고 해요. 그러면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의 사랑이 나에게 오는 거예요. 이것을 갖다가 너무 분명한 진리인데 내 사랑 먼저 내가 가지려고 하니까 내가 남보다 더 나으려고 뺏으려고 하고 그러는 것이죠. 이 세상이 그러한 곳이라고 내가 인정해 버리면은 하나님의 역사는 어디에서 찾습니까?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 구하고 나를 도와달라고 인도해달라고 그리고 나와 함께 동행해달라고 그렇게 하는데 우리의 마음속에서는 그러한 것들이 없어요. 무엇인가 더 갖는 데에 열중하고 더 높이 올라가는 데에 열중하고 그러한 어떤 세상에서 나를 갖다 나타내는 데 열중하고 있는데 그게 하나님의 향한 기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거와 같습니까? 아니죠. 그것이 안 된다는 거, 그것이 우리가 잘못됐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그건 우리에게 현실적으로 다가오네, 뭘로 다가오냐? 우리 마음에 평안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전능자가 함께 하시고 나의 아버지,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나의 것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그것이 내가 믿겨지지 않는다는 게 문제예요. 그것은 하나님을 내가 믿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면은 거지의 삶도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나사로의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렇지만 우리는 그 하나님을 못 믿기 때문에 돈을 좀 더 많이 저축하려고 하고 미래를 계획하려고 하고 하나님이 계획해서 하나님이 주신 걸로 가야 되는데 내 계획과 내 뜻이 그 모든 것을 만들면서 그 협조자, 도와주는 자로서 하나님이 있는다는 것이죠. 이 집의 주체가 누굽니까? 이 집의 가장이 누구고 어디로 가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우리가 사랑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거예요. 이 세상에 사랑이 없고 진리가 없고 그리고 우리 의가 없다면은 다 망하는 지옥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진화론이나 어떤 생명공학에서는 사랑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아요. 헌신, 남을 위해서 내가 죽는 것도 없고 하나님 나라도 없고 의도 없고 그냥 약육강식이죠. 그러한 존재입니까 우리가? 그것으로 만족하면서 살아가는 존재입니까? 아니잖아요. 우리는 마음의 평강을 원하고 기쁨을 원하잖아요. 사랑을 하는 사람을 원하잖아요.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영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사람은 보통 동물하고는 달라요. 사랑하기 위해서 태어난 것이고 사랑을 추구해야 되고 또 우리의 부르심은 우리가 천국에 가는 건 더 많이 더 풍요하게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천국에 가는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삶의 방향을 그것으로 잡지 않으면은 항상 나보다 잘된 사람을 갖다가 흉보게 돼 있고 내가 무엇인가 없는 것으로 내 허전하고 외롭고 거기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 것이 너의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우리가 그 마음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산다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처럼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삶이죠. 정말 그러한 삶이 있는지 아닌지는 각자 결단하면서 내 삶의 자리에서 살아야 돼요. 누구를 사랑, 이웃이 누구입니까? 내 가족이 먼저 이웃이죠. 내 가족을 먼저 사랑하고, 그리고 내가 집 밖에 나가면 내 보이는 모든 사람들이 이웃이에요. 내 몸같이 사랑하기를 힘써야죠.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있고, 아, 이 세계가 정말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세계구나, 내가 경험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세상의 위협과 궁핍과 이런 것들이 두렵지 않고 갈 수 있는 것이죠. 이 세상 잠시 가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 집에 들어가는 날까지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믿으며 오늘도 하루하루 성실히 살아갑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늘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눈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내 이웃의 삶에 초점을 갖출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물질, 내 자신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과 이웃을 향한 나의 진실한 마음이 내 삶을 인도할 수 있는 내 마음의 중심이 그러한 것으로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고쳐주시고 바르게 성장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아니면 이것이 되지 않사오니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